메르시.
개 라인.
리퍼 나왔습니다.
저 줄래요 한번?
리퍼가 어디서 돌고 있는
둔피 있어 왼쪽.
라인 잡다.
아니 나 시그마 보러 왔는데? 시그마 잡다.
아나가 너무 무리하는.
라인. 뒤집어졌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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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뚝배기 후드려 팼고. 라인 궁 거의 다 찼어요. 개피!
뭐야 이거.
개피! 개피!
아, 나 에임 너무 안 좋은데?
딜러 없다.
돌진해. 까비.
맞돌진, 맞돌진.
빼야돼 빼야돼.
뒤에도 두었니?
야, 얘는 뽕 받았단 말이야.
우리도 뽕을 줘야지.
<laughs> 그런 게 없다.
우리도 뽕을 줘야지. 저기 딜러가 없는데. 너 줬냐?
야, 이걸 재워?
자냐?
어디 재워? <laughs>
야, 이 라인도 잘한다. 야, 빼, 빼, 빼. 야!
비트 뺐다, 비트 뺐다.
아이씨, 좆됐네.
게이드.
야, 한조랑 연계하면 되는데.
라인 잡아라. 야, 너가 뒤로 오면은, 야, 우리 저격수들 핵이야 이거.
아!
100%야, 100% 확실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핵이야, 핵.
자탄 온다. 위에 리퍼.
너만 맞으면. 함부로 보다, 함부로 보다. 방벽 없어. 아니, 라인 방벽 없다고 해.
거점인데, 나? 야, 뭐야. <laughs>
너 거점이라서 갔는데 이미 시체였다고 한다.
아니, 왜 다 퍼져 있어?
그러게 말이야. 골랐죠.
우리 왜 뽕을 안 줘? 저기, 씨, 계속 돌리잖아, 뽕.
그러니까 저기는 되게 계속 라인 중이야 근데. 얘 상강 노림. 와!
아니, 왜 힐을 안 주냐고.
이 한 번씩 볼만한데 이거 아나가 한 번을 안 봐주네.
어? 실화냐?
죽냐?
아,
얘.
위에 있어.
이거 얘부터 잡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띄우는 거 봐.
아이씨! 뭘 띄우냐, 여기서.
까비. 아, 나이스!
아, 스트레스 받네.
얘 차례냐? 응, 아니야, 그런 거 없어.
몸이 예전 같지 않구만.
뭐야, 깜짝이야. 방벽, 방벽. 나이스! 야, 비볐어, 비볐어.
<laughs> 왜 피가 안 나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수 1대 0.
아, 상대 둔피 못하는 애구나. 무대뽀 채네, 무대뽀 채. 무대뽀로 던지는 애.
브리기테는 스스로 결정을 했어.
와, 아나 그만돼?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것이오.
거짓말하지 마라. 야, 우리 근데 저격수가 개 잘하는데.
5, 4, 3,
오, 내 머리가 없어졌어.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개멋있다. 나도 돌진 쓰고 싶다.
여긴 둠피 때문에 내가 활개를 못 친다.
아, 뭐야. 아, 안 하고 왜 자꾸.
핫떨진! 뺄게, 뺄게, 뺄게.
없어, 방벽 없어. 오케이, 오케이. 방벽 있으면 말해줄게. 야, 우리 위도 죽었거든?
아, 나이스, 아나!
우리 아나 뒤에, 뒤에.
물렸어? 와, 게임이냐? 아니, 풀피인데, 나?
아, 미쳤네, 씨. 둔피 실화냐?
야, 나 풀피였는데? 씨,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포기하지 않겠다.
이 맵은 둠피가 너무 유리해.
와,
넓은 데로 갈게.
어디 가는, 아이고.
아나 뭐야. 위도가 몇 대를 죽이지 않았냐?
살릴 수 있지 않나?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아, 이런. 와. 아, shift 누를 새도 없이 그냥 죽었어.
아, 도대체 언제까지 죽기만 할 거야, 아나야.
아니, 아나가 자꾸 뭘 할라 그래. 그래서 그래. 자꾸 니 바로 뒤에 있어도 자꾸 방벽을 훔쳐가. 저기 위도우. 나이스.
위도 위에 2층에.
은피 없어.
아, 못 잡았다. 와, 여기서 내 머리를 맞춘다고?
아니, 아직 있어. 위도우 아직 있어. 위도우 아직 있어.
죽었어, 죽었어.
Nice. Nice!
아니, 내 머리를 맞췄어 방금 저 상황에서.
어? 아이, 재줄 건데.
동시 처치.
니 궁 돌리고 내 궁 돌리고. 좋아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여기 왼쪽에서 위도우 소리.
왼쪽에 위도우 혼자고 나머지 다 오른쪽.
아, 뭐야. 아, 점프해가지고 시프트 못 눌렀다. 뭐지? 내가 두 명 데려갔는데?
거점으로 와줘야 돼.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야, 아나 또 죽었네. 야, 저기는 루시우가 없는데 아나가 왜 살아있어?
살아있나? 노란색.
라인, 라인, 라인 위에, 라인 위에.
와. 어? 위에? 오! 날아다녀.
어, 깜짝이야. 뭐야?
<laughs> 우와, 날아다니 라인이야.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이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이걸 재워? 어? 일어났네? 방벽 없어. 미안해.
오, 라인 잘하는데? 여기서 저기로 피하네?
살릴 수 있나?
아니, 근데 우리는 뭘 하려고 하는데 못하고 저기는 뭘 안 하려고 하는데 뭘 해, 아나가.
살려.
<laughs>
존나 실력 없네.
아,
최고의 플레이.
솔직히 뽕도 막 주는 것 같아.
존나 못해, 아나. 뭐야.
괜히 썼네, 자탄. 얘가 그거 할 때 쓸걸. 뭐야? 한조공조 썼었어?
응.
생각도 못했네.